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연입니다. 오늘은 5월 26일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12시입니다. 오늘부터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을 겁니다. 제가 부산 여행 가기 전에 그 밀가루 줄이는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그러고 여행을 가니까 정말 더 먹었거든요. 더 먹었고 와서도 계속 식단을 안 하고 먹었어서 살이 많이 쪘습니다. 이제 12시 넘었으니까 오늘 먹을 음식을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소고기랑 소금, 와사비, 그리고 이거는 들기름 콩 담백면에 그 수란 2개, 근데 수란이라기보다는 물에 끓인 계란 후라이 느낌입니다. 이렇게 노른자를 좀 덜 익히면은 더 맛있습니다. 김치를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21분이고요. 이건 반숙란 2개랑 치즈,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학교를 가야 되니까 얼른 밥을 먹을게요. 오늘은 27일 화요일이고요. 12시 21분입니다. 오늘 점심은 순두부 계란찜에 밥, 겉절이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갔다 와서 저는 씻고 점심을 먹습니다.
어제 선생님 저희 진짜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어제.
그러니까 저희가 멤버분들 몰라.
성성이가 라라스윗 아이스크림을 사줬거든요. 그게 도착했어요. 무슨 맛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옥수수 맛, 그리고 생우유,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맛, 하나가 말차 맛입니다. 아, 손 시려워. 이렇게 네 가지 맛을 사줬어요. 지금 안 먹고 이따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만큼만.
요즘 같은 분위기.
지금 시간은, 아니, 오늘은 28일 수요일이고요. 시간은 9시 2분입니다. 오늘 아침은 치아바타 반쪽이랑 라라스윗 생우유 아이스크림 이렇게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8분이고요. 점심을 먹을 겁니다. 저녁에 양고기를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또 준비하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비빔밥이고요. 과제하면서 요 휘낭시에 하나랑 아메리카노를 먹으려고 합니다.
떨어졌어. 근데 먹었는데.
29일 목요일이고요. 9시 42분입니다. 오늘 아침은 그릭요거트, 꿀, 땅콩버터에 요 어제 먹고 남은 치아바타 반쪽을 마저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7분이고요. 저는 운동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을 거고, 오늘 학교 가는 날이라서 저녁을 4시에 먹거든요. 그래서 조금 점심을 일찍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대패 계란볶음이랑 겉절이랑 콩나물 무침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9분이고요. 오늘 저녁은 그냥 반숙란 2개입니다.
자, 이번에 4월 말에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다 너무 솔직하잖아. 그래서 살짝 부족한 콘서트 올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일
내일 어디가 그래서?
아?
오늘은 30일 금요일이고요. 시간은 9시 14분입니다. 오늘 아침은 요 쿠키 하나 먹을 거예요.
얘는 연어야? 저거 마시면 이걸 못 먹을 거야.
나 고민이 있어. 생각보다 많이 못 먹는. 여기 밥. 양장피. 파인애플 향 올라온다. 파인애플 향 올라온다. 오늘은 31일 토요일이고요. 시간은 9시 23분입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수박 먹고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갈 겁니다.
지금이야. 혜택이 빵 터지는 올영세일.
10만 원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문을 닫으 열면 어떡해? 닫아 닫아 닫아. 잠깐만.
하이.
우리 잠깐.
끓이긴 끓여야 될 것 같은데요.
최대한 늦게 끓여야지. 최대한 늦게. 어차피 20톤이기 때문에 길게 봐야 돼. 그러니까. 자, 그럼 나도.
오늘은 6월 1일 일요일이고요. 시간은 12시 20분입니다. 오늘 점심은 이거 만들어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신기해.
김치.
읽어볼까요? 모바일, 우리원, 몰바일.
왜 안 해? 왜 안 해? 뭘 안 해?
집이라.